안녕하십니까, 지브로의 염프로.
김 사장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더 배울 것 딱히 없어요. 저희도 이제부터는 허리턴을 좀 배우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김 사장이 오른발을 살짝 떨어뜨린 것까지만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아주 살짝 김 사장의 진행이 조금 늦어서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쉽게 가는 걸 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아예 이 벨트 버클이 목표 방향을 가리키는 정도까지 허리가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실게요. 허리 라인이 있으면은 치고 나서 여기까지 돌아가는 거, 오른발은 다 떨어지고요. 이 과정에서 뭐 다, 다양한 이론과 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체중 이동할 때 왼쪽으로 뭐 밀어라, 근데 뭐 벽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뭐 돌려야 되나, 뭘 먼저 해야 되냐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돌리세요. 자연스럽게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한 부분을 저희가 나중에 따로따로 설명해 드릴게요. 체중 이동이란 무엇인가, 힙턴이란 무엇인가, 뭐 골반 턴인가 힙 턴인가 무릎 턴인가, 뭐 이런 것들 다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 지금은 쉽게 쉽게 가자고요.
그냥 돌리면 되나요?
돌려요. 그냥 그냥 돌리면 돼요.
허리를 돌리면 돼요?
그냥 돌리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스윙 들어서 백스윙 다 들고 치고 나서 어, 어깨가 먼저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지. 네, 백스윙 들어서 맞고 헤드가 지나가 여기까지 했었잖아요.
네.
여기서 몸이 좀 더 돌면서 오른발이 끝까지 다 떨어지는 거야. 그렇지. 여기까지인데 최대한 무릎과 무릎이 붙는다는 느낌이 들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기에 뒷모습을 봤을 때, 옆, 아니 측면이죠. 옆모습을 봤을 때 여기가 다 붙을 수 있도록. 그렇죠. 여기가 붙을 수 있도록. 뭐 사람에 따라 붙는 사람이 있고 안 붙는 사람이 있어요. 오케이. 다시 이 상태. 백스윙 들어서 거기까지 쭉. 오케이. 이때 시선을 이왕이면 바닥을 봐주세요. 최대한. 오케이. 한번 바로 진행을 해볼까요? 공을 쳐보실게요. 헤드가 너무 닫혔다. 놔볼게요. 이 상태로 다시 잡아봐요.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오, 뭐야? 뭐야?
아, 이렇게 치는 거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이번 주는 연습을 빡세게 했더니
박스에서 뭐가 달라졌나요?
어제 연습 때 깨달았어요.
아니,
스윙에 대해서 이제 깨달았어요.
뭘 자꾸 깨달았대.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서 중단하고 김 사장이 헛소리를 해가지고 제가 <laughs> 한마디만 하고 넘어갈게요. 물론 자신감 있게 막, 아, 나 못 치는데 못 치는데 소극적으로 치는 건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그냥, 그냥 냅다 치세요, 휘두르세요, 그냥 이렇게 많이 설명하는 편인데, 이렇게 좀 말도 안 되게 자꾸 뭐 연습할 때마다 깨달았대요. 그래서 연습하고 집에 가는 길에 저한테 이제 카카오톡이 와요. 어? 뭔가 깨달았어. 됐어. 어, 될 것 같아. 이래놓고 제가 김 사장이 사-, 영상을 찍어서 그날 찍은 걸 보내주면은, 아, 아직 멀었네. 아, 갈 길이 멀다. 이러고 있고.
근데 연습할 때마다 뭔가 한 계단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케이. 제가 너무 지금은 무시하는 발언이 돼서 제가 사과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그래도 자신감 있게 이렇게 해주는 게 좋고요.
아직 멀긴 멀었는데
너무 저는 지금 이제 김 사장이랑 친하니까 좀 헛소리 하지 말라고 그냥 한마디 하는 거고.
연습 잘해서 장갑도 주셨잖아요. 제 상, 상처 보셨죠?
잠깐.
상처 여기.
아, 상처.
태어나서 이제 피땀 흘리면서 이거 연습한 게 처음이에요.
아, 예, 아직 멀었고요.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근데 잘하네. 오, 그렇지. 오, 잘하는데? 쭉. 괜찮아요. 그리고 어차피 스윙을 지금 새로운 걸 했잖아요. 스윙을 새로운 걸 했기 때문에 공이 잘 맞는다는 걸 자체를 아예 생각을 버리세요.
음,
공 맞는 건 정말 나중 일이고, 지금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어 바로 빵빵 치고 막 삼백 미터 치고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스윙 자체를 풀스윙을 만들고, 그 스윙이 더 연해지고 부드러워지면서 자연스러워지면서 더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하나씩 하나씩 또 배워갈 거거든요. 그래서 김 사장님도 그렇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저희를 딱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따라 하실 때, 아, 이렇게 하는데 왜 안 되지? 왜 안, 안 맞는 거지? 이런 생각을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잘 맞는 게 더 이상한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잘 따라 하셔서 잘 맞출 수도 있지만 그거 자체는 너무 재능이 있는 거고, 저 또한 모든 프로들이 처음 뭐 한두 달 배워가지고 바로 잘 치는 프로들은 없었기 때문에, 아, 물론 있을 수도 있죠. 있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 이제 확률상 잘 안 맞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안 맞는 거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괜찮아요.
네.
모양만 더 잘 만드는 걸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네. 제가 그래서 멘붕이 많이 왔었잖아요.
무슨 멘붕?
공이 하도 안 맞아가지고
아, 그렇죠. 뭐 퇴보했다, 퇴보했다 막 이런 얘기를 김 사장이 되게 많이 하는데, 어, 일단은 김 사장 같은 건 줄을 실력 자체도 별로 없고요.
실력이 줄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연습을 계속하면서 아, 왜 더 안 맞는 것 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을 보는 것도 좋지만 뭐 가까운 이제 연습하시는 장에서 프로님들한테 원포인트라도 좀 받는 걸 좀 권장을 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은 선수들 같은 경우도 시합을 나가거나 뭐 이렇게 연습을 할 때 본인 스윙이 어떻게 잘못되고 어떤 게 문제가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뭐 주변 동료들, 뭐 친한 프로님, 뭐 선후배들 레슨비를 지불하면서 레슨을 받는 프로들도 많거든요.
아, 프로님들도.
네, 본인 스윙이 어떻게 되고 어떤 게 문제인지 볼 수가 없잖아요. 그거 스윙하면서 거울 보면서 스윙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네.
거울 보, 보면서 한다 하더라도 차, 체크해낼 수가 없잖아요. 그 짧은 그 영 점 몇 초 만에 스윙이 이루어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주변 분들한테 그거를 조언을 구해 주시는 게 되게 좋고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퇴보한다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어쨌거나 제가 만약에 팔십 대를 꾸준히 치시는 분들이라면은 뭔가 잘못 틀어졌거나 이런 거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백 개 이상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잘못되더라도 잘 안 맞더라도 많이 할수록 좋거든요. 그 시기라는 게 있잖아요. 많이 해야 될 시기.
네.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그런 그래프를 봤을 때 어쨌든 멀리서 멀리 그래프를 멀리서 보면은 굉장히 쭉 천천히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져요, 실력이. 근데 가까이서 보면은 골프라는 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점점 점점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지거든요. 결국에는 약간 내려갔더라도 올라가는 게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힙턴, 뭐 체중 이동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힙턴이라도 할 수 있고 뭐 몸통 턴이라도 할 수 있는 동작을 배워봤는데요. 뭐 더, 더 간략하게 정리하면 팔로스루까지 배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팔로스루까지 배웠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태까지 배웠던 거를 다 연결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그냥 어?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돌려요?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돌리세요. 골프는 생각이 많을수록 어려운 스포츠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쉽게 쉽게 그냥 에이 뭐 있어 그냥 그래 돌리라는데 돌려야지, 이게 제일 좋아요.
아, 일단, 일단 돌려요?
네, 일단 돌리는 거. 그때 주의하실 점은 공 맞는 걸 최대한 끝까지 봐주시는 거, 이거 한 가지만 포인트를 집어서 주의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네.
네, 어렵지 않고 이번 영상은 이 정도까지를 마쳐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